약간 대부분인 것 같아요. 대부분 좀 당황해 하시는 것 같아요. 얘가 왜 나한테 이런 말, 그러니까 뭔가 눈치 없는 사람 되는 것 같은 느낌? 나는 그냥 타이밍을 못 잡는가? 약간 그런 고민을 또 하는 와중이기도 했는데, 최근에 트레일 러닝 대회를 다녀왔습니다. 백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아, 백오 킬로미터에서 그만하겠습니다 얘기를 했는데 똑같이 힘든데 전혀 내색도 안 하시고, 그리고 계속 치켜 세워주시고, 그분 보면서 아, 나도 늙으면 저렇게 늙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 어, 사랑을 되게 이렇게 추구하고 싶고, 근데 그게 현실적으로 잘 안 되는 이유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, 그 사랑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가장 최소 단위의 행동이 친절함이라고 생각해요. 사실 저는 준비한 건 되게 많았거든요. 왜냐면 이 책이, 아, 이게 진짜 무서운 게 피면 명, 그냥 피면 접게 돼요. 예. 그리고 피면 머물 수밖에 없더라고요, 문장들이. 그래서 뭐 다 뭐 명언이고 너무 와닿는 말들이지만, 제가 이제 최근에 경험이랑 빗대서 와닿고 인상 깊었던 명언으로 좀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거든요. 믿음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고 사랑은 모든 것을 쉽게 만든다 라는 문장인데요. 아, 저는 약간 아까 되게 놀랐어요. 아까 신 박사님이 마지막에 얘기하실 때 이제 친절이랑 사랑이 이제 키워드로 해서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, 저한테 최근에 특히나 뭐 평소에도 그랬지만 특히나 화두였던 게 친절과 사랑이었거든요. 저는 그래도 어딜 가도 누구한테 뭐, 뭐 약간 대면대면한 사이라서 굳이 뭐 인사말 안 건네도 상관없는 사이에서도 꼭 한마디를 보태려고 하거든요. 뭐 이렇게 <laughs> 뭐 좋은 말 쓰려고 그러고, 예, 뭐 메신저로 하더라도 조금, 그러니까 뭐 당신에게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다라는 멘트로 이제 하곤 하는데, 근데 가끔은, 아니 가끔이 아니라 약간 대부분인 것 같아요. 대부분 좀 당황해 하시는 것 같아요. 얘가 왜 나한테 이런 말, 그러니까 뭔가 눈치 없는 사람 되는 것 같은 느낌? 나는 그냥 타이밍을 못 잡는가? 약간 그런 고민을 또 하는 와중이기도 했는데, 제가 최근에 트레일 러닝 대회를 다녀왔습니다. 트랜스 제주라고 그 백 마일 뛰는 그 코스가 있었어요. 그래서 네, 원래 백육십인데 그 코스는 백오십 킬로미터였습니다.
백육십 킬로미터네요, 백육십 킬로미터. 어휴,
네.
십오 킬로미터만 뛰어도 힘든데.
<laughs> 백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이제 아, 이거는 내 몫이 아니라 생각하고, 왜냐면 너무 힘들기도 했고 제가 잘 못, 못 먹었거든요 그때. 이렇게 뛰면서 꼭 먹어야 이제 앞으로 갈 수 있는데 못 먹으니까 아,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어서 완주해도 문제가 될 것 같아서 이제 아, 백오 킬로미터에서 그만하겠습니다 예, 얘기를 했는데 스태프분이 제 배번을 안 자르는 거예요. 원래 잘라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포기했다고 하면 아, 이제 자르고 기다리시고 이제 후송차 타고 가세요라고 하는데 계속 아, 아까 전에도 그런 분이 있었다 그러면서 <laughs> 포기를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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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하게끔 하시더라고요. 그러다가 아, 아니라고 이제 잘라달라고 했는데 그 머뭇거리는 와중에 이제 뒤에 주자분이 오셔가지고 갑자기 저한테 대뜸 왜 그러냐고, 아, 저 여기까지 하려고 한다. 어? 무슨 소리냐? <laughs> 다 왔는데 백오 킬로미터 와서 무슨 포기, 포기냐. 했으면 아까 했어야지. 그래서 아. 근데 그분이 <laughs> 제 말을 잘 안 들어주시더라고요 처음에. 아무리 좀 이렇게 좀 설명하기 쉽게 얘기했다고 했는데 뭐 그런 말은 이제 별로 이제 중요하지 않았던 것 같고 그냥 아, 가야 된다. 그래서 단호하게 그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러면은 완주 때까지 같이 가줄 수 있느냐. 근데 이게 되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. 그분한테. 왜냐면 이게 레이스고 또 드시, 이제 들어보시면 아, 백 마일 어떻게 뛰어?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고 뭐 이런 생각 들잖아요. 심지어 백오 킬로미터 온 지점에서 다 지쳐 있는데 거기서 누군가를 책임을 지겠다는 거는 되게 섣불리 할 수 없는 말이거든요. 근데 따라오라는 거예요. 무조건 완주시켜 줄 테니까. 그래서 아, 그럼 따라가겠다 하고 그 마지막 코스를 다 마치고 이제 거의 이제 포기할 수 없는 순간이 있어요. 어, 피니시 거의 근처 왔을 때는 포기를 안 하겠죠. 그 지점에서 이제 아, 이제 레이스들이 다 생각이 나기도 하고 그분의 그 친절했던 그 모습들도 생각나고, 왜냐면 이게 또 너무 인상 깊었던 게 그분이 또 육십삼 세예요. 그리고 똑같이 힘든데 전혀 내색도 안 하시고 제가 약간 <laughs> 어리광 부리는 거 좀 다 받아주시고 되게 미안했거든요. 그래서 아, 걔 몇 번이나 그냥 가시라고. 아, 왜 계속 내가 막 힘들어요 막 이러니까. <laughs> 그래서 아, 너무 얼마나 불편하실까 그래서 했는데 절대 그냥 안 가시고 그리고 계속 치켜 세워주시고, 예.
그분 보면서 아, 나도 늙으면 저렇게 늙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그분한테는 그게 뭐 엄청 막 특별한 뭐 그런 게 아닐 수도 있어요. 근데 그 받았던 친절함이 저한테는 굉장히 컸습니다. 그게 왜냐하면 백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저한테는 불가능이었거든요. 앞으로 더 간다는 거는. 그럼 불가능한 거죠. 이미 마음이 뭐 하겠다는 마음이 없으니까. 근데 누군가의 그냥 작은 도움으로 불가능이 가능이 된 거잖아요. 만약에 기적이 있다면 이런 게 기적이 아니면 뭐 뭐가 더 기적이겠냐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러니까 아, 친절함은 그 내가 앞으로 평 이제 살면서 많은 사람들한테 친절해야 되는 명, 명백한 이유가 된 것 같아요. 아, 누군가의 작은 친절함이 아까 혜수님이 말씀해 주셨던 한 송이의 장미가 내 정원이 될 수 있는 것처럼 정말 그냥 한 송이 장미였는데 정원이 되는 순간이었거든요. 그래서 아, 내가 아, 아 눈치 없고 타이밍도 못 맞추고 경우 없다는 생각보다 그렇게 해서 위축되는 것보다 아, 누군가는 내 친절함을 친절로 받겠지, 그런 마음으로 더 이제 앞으로는 그러면서 이제 살 것 같아요. 음. 그리고 아까 박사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마음이 되게 중요하잖아요. 사실 전부라 해도 과언이 아닌 인간한테는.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될 가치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러면 다 안다고 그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. 음, 우리 다 모르는 사람 없잖아요. 어, 사랑을 되게 이렇게 추구하고 싶고, 근데 그게 현실적으로 잘 안 되는 이유들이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, 그 와중에도 우리는 찾아야 되고, 어, 그 사랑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가장 최소 단위의 행동이 친절함이라고 생각해요. 네. 그래서 뭐 마음이 맞으려면 일단 내 마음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, 저한테 다들 물어봐요. 아마 몇, 몇 분도 의문 가지실 수도 있는데, 어, 백마일 그거 왜 뛰어요? 이, 이런 질문 하거든요. 뭐 저도 이 경험 전에 같았으면 그냥 뭐, 뭐 좋은 말 여러 가지 붙여가지고 얘기했을 것 같은데, 근데 지금은 딱 좀 정립이 되는 것 같아요. 아, 저는 여기서 제 마음을 넓히는 스펙트럼을 경험을 하는 사람이어서 그런 고생을 <laughs> 하면서 하는 것 같아요. 뭐 앞으로 더 할지는 모르겠지만 백마일은. 네. 그래서 저한테 되게 와닿았던 문장은 이거였습니다. 이백팔십이 번. 사랑은 모든 것을 쉽게 만든다. 네. 감사합니다.